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경기도 부천시 아, 장말로에서 보내주신 예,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싱거미싱의 예, 심플 아, 삼이이일이라는 기계입니다. 어, 기계의 충격으로 인해서 전후진 버튼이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았던 기계고요. 그래서 기계 전체를 분리를 해서 여기 보시면은 예, 전진 후진 버튼을 눌렀을 때 이 내부가 이쪽 폴리 쪽에 충격을 받은 기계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전체 분해를 해서 앞뒤로 조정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가마가 틀어졌고, 여기 보시면은 예, 이 부분이 실패 꼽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 부분이 예, 파손이 돼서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만들어서 실패 꽂이를 또 끼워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계 이제 수리를 마치고 조립을 하겠는데요. 이 재봉틀은 아, 충격에 굉장히 약합니다. 예, 재봉틀을 떨어뜨린다든가 식탁 위에서 애들이 장난할 때 떨어뜨린다고 하면 이 폴리를 때리면서 어, 크랑크가 안으로 밀려 들어가서 윗실 아래실 장력 조절기까지 모두 밀려 나갑니다. 이렇게 되면 수리하는데 굉장한 시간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기계 아, 내부를 모두 분해를 해서 어, 조립을 지금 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예, 재봉틀 사용자분들 꼭 유의하셔야 될 게, 재봉틀 떨어뜨리면 심한 경우에는 사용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리가 불가능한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서 기계 전체가 아주 멈춰 스탑돼 버린 상태의 기계였습니다. 하나하나 예, 조립을 해서 어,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조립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부 바닥면이 되겠습니다. 예. 이 부분은 가정에서도 예, 마사 하나만 풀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수시로 청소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예, 기어가 회전하는 부분이므로 아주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번에 아, 이 부분에 먼지라든가 실찌꺼기들이 잔뜩 끼어 있으면 기어의 손상이 또 이루어지죠. 기어의 손상으로 연결되고, 예, 박음질을 하는데 기계의 수명이 또 단축되는 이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전면 커버고요. 이 부분도 열어서, 어, 구석구석 모두 청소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봉틀은 아, 전체적으로 다 기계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기계에 가장 필요한 것이 윤활유죠. 윤활유로 청소를 해주고, 이렇게 보시는 이런 면봉이 있죠, 가정에. 예, 면봉 가지고 이 부분을 많이 닦아주세요. 잘 수시로. 기계에 소음이 나는 경우는 예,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 부분에서 납니다. 그러니까 침판 두 개 나사 잠갔던 거 이렇게 풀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요즘 젊은 미싱 사용자분들이 재봉틀 사용을 기계가 옛날 기계처럼 튼튼한 줄 알고 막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수시로 청소를 해 주셔야 돼요. 분해를 해서. 안 그러면은 기어의 마모로 이어지면은 기계 수명이 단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들의 어머니들께서는 이 분해 청소를 다 하실 줄 아셨습니다. 이쪽에 예, 작은, 이쪽에 보면 홈이 있죠. 이 홈 파진 부분이 작은 나사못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고요. 다음에 반달이 되겠죠. 반달 보시는 것처럼 활처럼 생긴 반대편에 꼽아주시고, 반달 덮개 역시 못이 위로 올라오게 앞에서 보이게 하고, 이 기계는 또 특이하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또 잠금 장치가 되어 있네요. 예, 검정실을 예, 북실로 사용하기 위해서 예, 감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요걸 이제 북토리라 그러죠. 여기 북토리에 꼽고 우측으로 돌려서 밀어주게 됩니다. 램프에 불이 들어오죠. 예. 북집에 북실을 넣어주고, 보시는 것처럼 예, 위치를 끼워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예, 실채기 걸어주고요. 내려와 주고, 이걸 자동 실깨기 장치라 그러는데요. 손으로 끼우는 게 사실 더 빠릅니다. 기계 전체가 예, 문제가 발생하네요. 예, 이렇게 실끼기 장치 작동시켜서 풀리를 몸쪽으로 돌려서 예, 밑에 실을 나란히 끌어올렸습니다. 이때 예, 옷감을 넣어줘야 되죠. 옷감을 넣어주고 예, 박음질을 해봅니다. 풀리를 돌려서 바늘을 꼽아주고요. 예, 직선 바느질, 예, 전후진 바느질, 전혀 작동되지 않았던 어, 기계였는데 수리를 마치니까 지금 지그재그 바느질이라고 그러죠. 옷감의 가장자리 틀리지 않도록 누벼주는 바느질, 이걸 땀수라 그러죠. 땀수는 넣을 때 촘촘하게, 무늬를 낼 때는 촘촘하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기계 전체 수리를 마치고 경기도 부천시로 보내지는 아, 싱거미싱의 아, 심플 사, 아, 삼이이일이라는 제품 어, 수리를 마치고 바느질을 하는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런 기계를 가지고 계신 분들 예, 따라 하시면 어, 장고장 없이 재봉틀을 잘 사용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예, 큰 힘을 얻어서 더 좋은 영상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